아, 오늘 머리가 잘 안 돌아가요. <laughs> 죄송해요. 텐션도 별로 좋지 않은 것 같아. Flying Kiss. What's Flying Kiss? 텐션도 별로 좋지 않은 것 같아. 두부김. 두부김.
어어 난 너와 같은 맘을 알고, 난 너와 같은 노래 춤추고, 난 너와 같이 닮은 곳에서 여기가 천국인 거야.
어우, 비성. 오늘 텐션도 별로 좋지 않은 것 같아. 더위? 더위 안 먹었어요. 나 두부김치랑 그거 먹었잖아. 또 조만간 또 찾아올게요.
안녕. 식사 잘 챙겨 드세요. Eat well. Bye. Love you.